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또 무엇을 하실 건가요?
자, 보세요. 밀가루 같은 게 여기 있죠?
네.
자, 우리 지난편에 일 편에서 뭐 했죠?
어, 고구마.
고구마를 앙금을 내고 찌김이는 전을 쓴다 그랬죠?
네.
그 찌김이를 쓰는 건 이제 또 다시 가르쳐 드리겠지만 이걸 지금 앙금을 해놓은 거죠?
네.
앙금을 두 가지로 했어요. 이거는 바로 앙금을 낸 거예요.
음.
짜자마자 바로 앙금을 내서 이렇게 말린 거는 요, 요렇고요. 요거는 하루 물을 또 갈아준 거예요. 한번.
네, 제가 한번 제 지금 육안으로는 요 제 기준으로 해서 왼쪽 게 바로 하신 거라 그러셨죠.
네.
근데 색깔이 약간 틀려요.
네네네. 약간 노란가요?
보시면 네네 약간 노란색 빛이 나고요.
네.
요거는 물을 한번 갈아준 거죠. 네, 요거는 좀 하얀색 빛인데 구별이 되시나요?
예.
제 육안으로는 구별이 되는데 고객님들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차이는 없는데 금방 했을 때는 요렇게 색깔이 약간 난다 그랬죠?
네네네.
그런데 하루 울궈서 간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이게 지금 요걸로는 써놓은 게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요걸로 한번 써볼게요.
네네. 네.
자, 고구마를 이렇게 해서 고구마 전분이에요. 이거 한 컵 기준으로 해볼게요.
네.
컵으로
네.
꾹꾹 누르시지 마시고 그냥 사포니 살포시 하세요.
살포시.
이렇게 해서 고구마를 무게 비율을 해볼게요. 자, 보셨죠?
아, 그렇게 살포시 한 컵.
요 정도죠? 자, 됐죠?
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놓고 여기에 사 대 일로 갑니다. 사 대 일로.
음, 사 대 일.
네. 사 대 일로 하나, 둘, 셋, 넷.
와, 네.
됐죠? 자, 여러분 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금방 이게 안 녹을 것 같아도 이게 금방, 금방 돼요.
음,
금방. 금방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묵을 쓰기 전에 약간 예열을 시켜주세요.
네. 아, 후라이팬에다가, 네.
이거를. 예, 예열을 시켜주세요. 저는 지금 예열을 시켜놨거든요. 예열을 시킨 다음에 저희는 지금 식용유도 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이 기름으로 해볼게요. 해바라기유로. 자, 요렇게 조금 예, 보세요. 한번. 요렇게 넣었어요.
음, 네.
그쵸? 예열을 시켰죠?
네.
자, 지금 예열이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넣어줄게요.
자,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됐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젓는 거예요. 자, 예열을 안 시켜놓고 하면 좀 오래 걸려요. 어, 예열시키고 가면은 바로 밑에서 빨리 빨리 응고가 되기 시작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이제 나오면 이제 생겨요.
아, 오래 걸려서. 음,
자, 여러분 보세요. 그리고 이 묵은 맑은색이 나요. 이대로 하면은. 그러니까 약간 청풍묵 같은 그런 맛이 나거든.
음.
그런 느낌이에요.
아, 네.
그런데 저는 여기다가 오늘 강황가루를 넣을 거예요.
아, 강황가루요.
예, 노랗고 이게 강황이 뭐예요?
네.
노화방지, 치매 예방, 항암에도 좋다 그랬죠?
네.
이 고구마 묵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이 고구마 묵을 써서 먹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입에 막 끊임없이 계속 먹게 됐어요.
음.
그런데 밥맛이 뚝 끊어지는 거예요.
아,
밥이 먹기 싫어요. 밥이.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먹기가 싫어갖고 계속 이것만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기운이 없는 거예요.
음,
왜 그러냐. 제가 생각해보니까 얘를 공부를 해보니까 얘는 칼로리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칼로리가 아무것도 없어갖고 얘는 그냥 사람이 눕고 싶어요.
음.
그냥. 근데 밥은 안 먹고 싶어요.
아, 포만감을 느끼나.
예, 예, 예. 그냥 눕고 싶어. 그냥 자꾸 눕고 싶은 거예요. 근데 기운이 없으니까 사람이 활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많이 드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렇죠. 안 되겠네요.
예.
그리고 또 혹시 다이어트 하신다고 또 지금 이런 말씀을 듣고 이것만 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적당히 드셔야지. 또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또 이거 다이어트, 다이어트는 되겠어요. 왜냐면 기운이 쭉 빠지고요.
그렇죠.
네. 기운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활동하기가 싫어져요.
그러다 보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더 아- 몸이 안 좋아지거든요.
그렇죠. 이건 칼로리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네.
예. 그러니까는 뭐, 뭐 드신다 해서 문제 되는 건 없지만 밥하고 같이 드셔야 된다는 거 보세요. 빨리 보세요.
오.
어떻게 됐죠? 지금 엉기고 있죠?
네네네네.
엉기고 있죠, 여러분. 자, 보세요. 엄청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아, 네네.
이렇게.
전에 도토리묵 쓸 때도 제가 할 수 있겠다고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쉽네요.
네. 네. 그러면 벌써 이렇게 보면 알아요, 이게. 이거 보세요. 벌써 이렇게 됐죠?
어, 네.
맑아졌어요. 풀처럼. 왜 여러분 풀 쓰면, 풀 쓰면 맑아지죠?
그러니까요. 네. 네.
보세요. 이렇게. 됐죠?
오.
벌써 뻑뻑뻑 일어나잖아요.
네네네네.
그죠? 그러면 이제 뜸 들일 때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넣어요. 소금. 저는 강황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음.
그래서 소금을 조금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 그냥 이것만 드셔도 간이 간간하게 좀 돼요. 이게 간간하게 됐죠?
음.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뭐를 넣냐면 참기름. 참기름이나 들기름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고소하겠죠?
음.
어, 끝날 때 넣어도 되는데 전 넣었어요. 그냥 잊어버릴까봐 넣어요. 끝나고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거는. 그리고 제 방식대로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강황가루, 여기 보세요.
네.
강황가루죠? 여러분 강황가루를 여기다 뿌려요. 강황가루를. 자, 색깔이 어떻게 되죠?
음. 오, 노래지네요.
어때요? 색깔이?
오, 고와요.
맑은색보다 더 이쁘죠?
네네.
네. 강화가루는 하루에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그랬죠? 예, 좋아요.
음,
이렇게. 어때요? 색깔 어때요?
음, 이뻐요.
네.
음.
아주 너무 마-, 많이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이거보다 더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전 요만큼만 넣겠어요.
와, 이렇게 보니까 강한 가루가 들어가니까 호박죽 같아요.
색깔 어때요? 네. 그죠? 예. 괜찮죠? 색깔도 괜찮죠, 여러분?
네네네. 네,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죠? 이제 뜸 들어가요.
뜸 들어가야죠.
뜸 들어갈 겁니다, 이제 여러분.
네네네.
자, 제가 이제 뜸 들어갈게요.
네. 네.
자, 팍팍팍. 요게, 요게 뜸 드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음, 표시를 하는군요.
그래서 약불에다 하는데 아주 약불에다 하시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그냥 또 거의 불이 안 보이다시피 했다고 그러네요. 자, 요 정도에 해서 이렇게 팍팍 튀길 정도로 해서 한 요 정도는 한 팔 분 정도.
팔 분.
네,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팔 분 정도 지금 카운터 들어가 볼게요.
음. 네.
네.
네, 이제 팔 분? 팔 분이 다 지나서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자, 요렇게 됐어요.
오.
자, 예쁘죠? 자, 여러분 그러면 불을 끄겠습니다. 지난번에 불 끄는 걸 안 보여줬대요. 황태현님 불 끄는 것 좀 보여주세요. 네? 끄겠습니다.
아, 네.
네, 끄고. 됐나요? <laughs> 이제 여러분 불 끄는 거 보셨죠? 자, 그러면 이제 된 거죠?
네.
자, 참기름을 좀 더 볼까요? 고소한 거 좋아하세요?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네네.
그러면 자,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지난번에 저기에다 했더니 뭐죠?
네. 아, 두부.
플라스틱 통에다 했더니 두부에다 했다고 혼났어요, 저.
<laughs>
알았어요. 이제 여기다 했는데 이것도 괜찮은 건가요, 이거는?
네, 괜찮습니다.
아, 네. 이것도 뭐라 그러시면 바꿀게요. <laughs> 자, 보세요. 이렇게 이제 쏟아 놓을게요. 쏟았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
네. 됐죠? 자, 이거를요, 빨리 식히려면 얼음이 밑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어, 바로 붙겠다.
요걸 이제 얼음에다 굳힐 거예요. 제가.
음.
자, 보세요. 이렇게 타지도 않고 이렇게 잘 됐어요.
그러니까요. 와.
탔나요? 안 탔죠?
아니요.
네, 아까우니까 다 쓸게요.
네.
그죠? 황태현님 좋아해요?
아우, 좋아하죠.
<laughs> 황태현님 많이 먹어요.
<laughs> 네.
네.
다이어트. 아유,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참 찌김이 만들 때 기억하시나요?
네네.
찌김이 만들 때 지금 이렇게 생겼죠? 자, 요걸 이제 굳힐 거예요. 근데 찌김이 만드실 때 찌김이를 전화를 주신 거예요. 잘못 말리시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쉰내가 나요. 바로 쉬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자신이 없으시면 냉동실에다 급냉을 시켜주세요.
음.
그냥 그냥 짠 거 있죠? 찌김이 짠 거를 그대로 급냉을 시켜주세요.
네네네. 아.
요만큼씩 요만큼씩 덩어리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제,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리겠지만 그거 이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그렇게 급냉시킨 거를 또 이렇게 전으로 해서 하시면 맛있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굳이, 붙일게요. 이렇게 해서.
네.
네.
근데 아까 그 저희 아까 이 했던 것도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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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보시면 요건 지금 미리 굳혀놓은 거거든요.
네.
요건 미리 굳혀놓은 거예요.
네네네.
보세요. 요거는 아무 색깔로 넣지 않았어요.
네.
자, 요거는 얼음물에다 제가 지금 굳힐게요. 이렇게.
네.
굳히고 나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요거 굳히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보세요. 탱글탱글 하잖아요.
아, 네네네.
그죠? 목이 다 된 거예요. 목이 다 된 거예요.
오.
이제 이렇게 탱글탱글해요.
아. 요건 아무것도 놓지 않은 거죠?
네, 요건 아무것도 넣지 않았어요.
네네네.
요거는 강황을 넣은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게 얼음에다가 제가 해가지고 얼음이 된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를 탱글탱글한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를.
오. 이제 거의 다 굳혀졌나 봐요.
네, 이거 얼음물에다 이렇게 해놨더니 다 굳혀졌어요.
그죠?
이렇게 보세요.
음.
여보세요. 이거 탱글탱글하게 굳혀졌죠?
오.
예, 굳혀졌어요. 이렇게 보세요.
어, 와.
탱글탱글하죠? 제가 한번 쏟아볼게요.
네네. 네.
예. 이렇게.
오, 예뻐요.
어때요? 네, 예쁘죠? 자, 요거는 요렇게 있는 거 내버려 뒀어요.
어머나, 색깔 봐.
한 개만 해볼게요.
네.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때요? 색깔 여러분?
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네.
황태현님 먹어보고 싶죠? 네, 저, 저 한번 먹어볼래요.
네.
이거. 제가 이거 먹고 한도 처음에 이거를 제가 실험을 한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글쎄 그렇게 기운이 없더라고요.
음.
자꾸 눕고 싶더라고요.
어.
<laughs> 자, 이제는 알았으니까 여러분 이걸로 다이어트 한다고 아예 또 그렇게 드시지 않고 이것만 드시면 안 돼요. 꼭 영양, 이거는 진짜 칼로리가 없는 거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밥 먹, 밥 드실 때 그냥 간식으로 이렇게 드신다고 생각하고 드세요.
반찬으로 드시면 되겠네요.
예, 반찬으로 여기다 양념간장 해갖고 저희는 드리거든요, 손님.
네네. 네. 음. 네네네.
굳었어요?
어, 젤리 같겠죠.
너무 예쁘게 됐다.
네네네.
그러니까.
고소해요. 탱글탱글해요.
그러니까.
음. 와, 고객님들 이렇게 지금 고구마로 가지고서는 묵을 한번 써봤어요.
어.
어, 지금 이 맛있는 묵을 고객님들도 한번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산골 맛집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